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입니다. 자, 오늘 칠월 삼십일입니다. 시간은 현재 일곱 시 다가오고 있습니다. 장은 끝났고요. 제가 조금 전에 일부 영상에서는 좀 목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답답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 어, 제가 일부 영상과 조금은 연동되는 종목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부 영상에서는 제가 어, 한국과 미국의 무역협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자동차 부품에 대해서 뭐 일전에도 뭐 현대공업이라든지 모티브링크, 어, 그리고 조금 전에는 제가 어, 일부 영상에서 에스엘이라는 회사를 설명드렸죠. 자, 이번에는 어, 부품사보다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얘기를 좀 이어갈까 합니다. 어, 사실 부품사, 자동차 부품 같은 경우는 저번 주 금요일에 일본과 미국의 그런 결과물 때문에 우리나라도 반사이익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돼서 움직이는 바였고, 그리고 점심때쯤에 오늘을 기준으로 해서 현대자동차의 정의선 회장이 미국의 워싱턴으로 날아갔다. 그래서 범국가적인 차원에서 기업인들이 도움을 주겠다라는 전략으로 이제 갔던 부분이죠. 자, 그 이전에 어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이슈가 있었죠. 보이시는 차트는 <clears throat> 삼성전자에 관련한 차트입니다. 어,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는 여러분들 뉴스로서 언론에서 많이 접해 보셨을 거예요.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자, 보시게 되면 어, 어제 이슈에 대한 내용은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백육십팔억 달러 규모의 칩 공급 계약입니다. 뭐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번 달부터죠. 이번 달부터 이천삼십삼 년 말까지 총 백육십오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이조 팔천억에 해당하는 이런 금액을 계약을 받았습니다. 삼성전자가. 자, 어떤 부분을 계약을 받았냐? 자, 미국의 텍사스주 테일러 신공장에서 생산될 에이아이 식스 칩입니다. 일명 에이 십육이라는 에이아이 칩을 대상으로 해서 테슬라의 로봇, 그러니까 옵티머스 로봇이죠. 그리고 자율주행차, 테슬라 자율주행차 유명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슈퍼컴퓨터, 도조 슈퍼컴퓨터죠. 이쪽에 총망라에서 모두 다 사용이 되는 그러한 에이아이 칩을 이번에 삼성전자가 계약을 따왔다는 거예요. 특히나 이번에 앨런 머스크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시된 정보보다는 오히려 먼저 공개해서 화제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생산 공력의, 생산 공정에 있어서 최적화되는 부분에 직접적으로 협력을 하게 되고, 앨런 머스크 본인이 살고 있는 집, 거주지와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높다는 점까지 앨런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상당히 집중할 것을 강조를 했죠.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사실 삼성은 테슬라의 이전 모델이죠. 에이치 더블유 포, 이게 기존의 에이아이 포죠. 이 칩을 이미 생산을 하고 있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 더블유 파이브, 에이아이 파이브죠. 이 부분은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공정을 맡아서 제작을 했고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 화두가 되었던 부분에 에이아이 식스, 즉 에이아이 십육에 대한 칩은 텍사스 공장에서 테슬라의 앨런 머스크가 직접 전담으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바로 삼성이 계약을 따왔다는 거죠. 자, 이로 인해서 삼성의 주가는 현재 오늘도 올라갔지만 그 발생이 됐던 부분에 있어서 주가가 약 육에서 칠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시가총액이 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런 회사가 이만큼 삼성이 상승을 했다는 것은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그동안에 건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내려왔습니다. 여기 꼭대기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계속 내려왔었는데 이 부분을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수급에 대한 합작, 그리고 언론을 통한 테슬라와의 그러한 재료적인 모멘텀에 대한 합작으로서 큰 상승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이러한 대형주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은 사실 흔치는 않아요. 잘 보시게 된다면, 월봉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장대로 서게 되는 날은 거의 없어요. 오 년 전에 이렇게 코로나가 발병돼서 급락 이후에 급등을 했었던 이러한 유동성 장세, 이때 빼고는 없습니다. 잘 보세요. 캔들에 대한 크기를 보세요. 최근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코로나 반등 시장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최근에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발생된 적이 없어요. 이만큼 오늘에 대한 뉴스, 이러한 이슈는 굉장히 큰 이슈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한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될 텐데, 아, 제가 부연적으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어쨌든 이러한 결과물로 있어서 삼성의 이재용 회장은 어, 무역협정을 앞두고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 이재용 회장은 현재 이 계약을 발표 직후에 바로 한국과 미국 무역협상 지원을 위해서 워싱턴으로 어제 방문을 했죠. 또한 어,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 씨이에스에서 삼성의 스마트싱크 에너지 플랫폼을 통해서 테슬라와의 태양광 인버터, 이브이 충전기 등을 계속해서 통합해서 발표하면서 서비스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더 큰 계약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바로 앨런 머스크가 바로 이어서 한마디 또 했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이 계약을 시작으로 해서 더 큰 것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어제 분명히 뉴스로 도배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처럼 삼성전자와 협력 관계에 있는 이러한 회사들에 대해서 각별하게 선별을 하시고 주목할 필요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집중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어, 삼성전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게요. 왜 말씀드리냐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에이아이 식스 이 칩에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자, 삼성전기는 삼성전자의 테슬라 인공지능 반도체 에이아이 식스 공급 계약을 관련해서 현재 어, 에프씨비지에이라고 불리는 사업이 수혜를 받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다시 얘기해서 삼성전자가 생산을 하고 있는 에이아이 포 기존 모델이죠. 에이아이 파이브 반도체 기판인 에프씨비지에이까지 삼성전기가 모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공급을 할 가능성이 있죠. 가능성이 있는 게 아니고 이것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중요성에 대해서 부각을 반드시 해서 포인트를 잡아야 된다는 거죠. 자, 삼성전기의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천억대이고요. 내년인 이천이십육 년에는 십구 점 일 퍼센트가 증가한 일조 이천칠백억 원, 칠백억 원을 달성을 할 것으로 보이고 전체 매출 성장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그렇다면 삼성전기에 대해서 잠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기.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 커다란 종목이 시가총액이 십일조가 넘어가는 기업입니다. 이 커다란 기업이 오늘 장대에 불을 뿜어버렸어요. 그래서 최고점이 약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간 흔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다만 삼성전기의 월봉, 삼성전기의 월봉에서 최고점은 이십일 년도 일월 달입니다. 자, 주봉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도 일월 달입니다. 여기가 최고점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앞전에 있는 그러한 매물벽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아, 보시면 여기죠. 요 라인, 요 박스권 자체가 상당히 지금 매물이 많아요. 이게 주봉입니다. 쭉 보시면 그동안 우하향을 계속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치고 올라오는 모습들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에는 물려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 추세를 계속적으로 빵빵 튀기면서 수직 상승을 한 것은 아닙니다. 매물을 소화해내면서 시장과 동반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뭐가? 주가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부각받는 기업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덕산 하이메탈입니다. 삼성전기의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기판 에프씨비지에이, 아까 말씀드렸죠. 삼성전기 이쪽으로 있어서 패키지 공정에 필요한 핵심 부품이 있어요. 바로 solder ball, micro shieldable이라는 이러한 제품이에요. 이 부분을 덕산 하이메탈이 공급한다라는 소식이 이어졌고, 이 덕산 하이메탈은 글로벌 micro shieldable 시장의 점유율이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주요 소재 업체로 오늘, 바로 오늘 부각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덕산 하이메탈을 보면 오늘 어떻게 됐어요, 주가? 자, 보세요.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그만큼 재료가 컸기 때문에 다량의 거래량을 동반해서 오늘 상한가로 직행을 해버렸어요. 자, 물론 그동안은 삼성, 삼성 전기와 마찬가지로 우하향하는 추세였기 때문에 매물이 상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오전 시장에서, 오전 시간대에서 매도를 해서 한번 차익을 챙기고 다시 재접근을 해야 되는 전략적인 방법을 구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주주분들까지도 컨트롤 할 수 있게끔 제가 간략하나마 안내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주목하고 있는 기업은 조금 다릅니다. 당사는 반도체 소재를 국산화를 선도를 했습니다. 자, 반도체 포토레스, 포토레지스트 핵심 소재를 국산화한 국내 대표 업체고요. 대표이사가 삼성의 반도체 사업부 출신입니다. 삼성 파운드리는 에이아이, 즉 테슬라의 에이아이 반도체인 에이아이 포, 에이아이 파이브, 에이아이 식스까지 제조하면서 사업을 확장, 확장 중인 상황에서 당사는 오 밀리미터 나노급의, 어, 이유브이 노광 소재 이상급의 핵심 소재로 삼성의 고성능 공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삼성 파운드리 첨단 공정에 있어서 필수적인 고순도 포토레지스트 소재를 공급하고 있고요. 또한 대표적인 반도체 기업이죠. 쌍두마차라고 불릴 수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대만의 티에스엠씨 등의 반도체 업체에서 일부 미세화 공정에 있어서 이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유브이 시장 성장에 따라서 포토레지스트 시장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반도체의 패턴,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형성하는 데 있는 핵심 노정, 핵심 공정이 노광 공정에 쓰이는 이러한 감광성 물질이죠. 어, 이것들을 제조하는데 고분자, 감광제, 첨가제 이런 것들로 구성되는 어, 반도체 형성에 대한 부분의 소재 기업이다. 이렇게 좀 봐주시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매출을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올 상반기 매출이 육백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한 수치고요. 같은 기간 영업이익과 순, 순이익은 팔십사, 팔십팔억 그리고 칠십삼억 원으로 각각 육십오 점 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가 증가하며 역대 반기 기준으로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가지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업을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런 기업이고요. 아, 이제 상장한 지가 사실 얼마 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얼마 되지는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매물벽이 상대적으로 적다고 볼 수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삼성전기 또는 덕산하이메탈 같은 경우 매물벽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수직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탄력은 조금 떨어지게 되겠죠. 하지만 이 당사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에 급등에 대한 출발을 했다가 종가 마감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상한가가 두 번이 터지고 상한가에서 개파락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려있는 큰 손과 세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들은 당연히 손해를 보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상당한 주가에 대한 괴리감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 구간들이 충분히 많다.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는데 오늘 뉴스가 일부 발생이 되면서 살짝 들어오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승 초입에 대한 그러한 구간을 좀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간적인 투자를 조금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단기적으로는 일단 올라갈 구간들이 많아요. 제 화살표를 보시다시피 약 이만 삼천 원대까지 상승이 단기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구간들이 있고 당연히 추가적으로도 상승이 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에 여러분들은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는데 네 글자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삼성문의, 다시 한번 삼성문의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한 기업에 대한 명칭, 그리고 대응 전략, 그리고 보고서 리포트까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저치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오 삼칠칠칠 이쪽으로 삼성문의라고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